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제대학교 음악학과 19학번 백영경
저희는 인제대학교 음악학과 19학번 한혜원입니다. 저희 음악학과는 전공이 피아노, 성악, 관타악, 현악, 작곡으로 나눠져 있어요.
F동 성상관에서 주로 수업을 하고요. 전공 수업은 실기, 그리고 음악 이론, 시창청음, 어, 또 문헌 등등 연습실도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 저는 7살 때 먼저 피아노를 시작.
어, 나도인데?
나던데? 전공은?
중3!
어떻게 하다가 하게 됐어?
나는 피아노 학원에서 치고 있는데 선생님 뒤에서 혜원아 와볼래? 이렇게 해가지고 갔는데 대회에 나가라! 대상을 탔어.
대박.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치다가 계속 중3 때부터 전공을.
음, 바로 시작했어. 나는 친구가 중학교 때 합창곡을 딱 치는데 반주를 했거든. 근데 너무 잘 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엄마한테 얘기해서 이제 나도 하고 싶다 해서 하게 됐지.
오. 일단 돈이 많냐는 소리 제일 많이 들었고
그니까. 그리고 절대 음감이라는 소리.
어,
난 상대 음감인데 니는 뭐야?
아, 상대인가. 그 저희는 흑건이라는 곡을 잘 못 치는데 그거 치면 일단 잘 치는 줄 알거든요, 애들이. 그래가지고 많이 난감할 때가 많아요.
음대생이라고 공부 안 해도 되냐는 소리.
맞아. 선생님들도 시험 조금 못 치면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수업 시간에 잔다면서 안 자는데.
현재 실기곡인 생상 피아노 콘체르토 2번이 제일 자신 있네요.
저도 지금 공부하고 있는 슈만의 피아노 콘체르토가 제일 자신이 있어요.
그럼 연주 보러 가시죠!
가시죠.
에타에서 한번 봤었는데 이제 근데 새벽에 이제 음악 소리 들리니까 무서울 거 아니야.
귀신 소리 같아.
<laughs> 귀신 소리가 아닌데
맞아. 우리 연습하는 건데.
귀신 소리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연주회 같은 거 하면 포스터를 막 붙이거든요.
독주회를 많이 하거든요. 저희는 졸업 연주회를 많이 하니까 꼭 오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지금까지 음악학과 19학번 안혜원.
백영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
안녕.
안녕.